안녕하세요. 효주예요. 오늘 제가 만들 거는요, 사각형, 직사각형 상자인데 되게 길쭉한 상자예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그래서 접기선은 꾹꾹 내어줍니다. 다음에 대문 접기를 죄송합니다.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이게 조립형이 아닌 끼우는 거예요. 저번에 만들었던 이 하트 상자는 이런 식으로 여는 건데요. 얘는 이렇게 하트 상자처럼 이렇게 혼자 여는 게 아니고 한 방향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잠시만. 약간 거치대를 약간 높였어요. 이렇게 하고요. 한 번만 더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한쪽만 조금 한번 펼쳐서 그 접기선에 알맞게 세모를 접어주세요. 한쪽은 무늬, 한쪽은 단 색깔이어야 정상입니다. 무늬 색종이신 분은. 반대부분도 똑같이. 됐죠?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한번 넘겨주세요.
그리고 반대편 다 펴주세요. 거기서 그냥 한 번만 바로 접어주세요. 이거를 필통으로 박았어요. 한 번 접고요. 이 세모를 이렇게 두 칸 세모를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. 그렇게 해서 반을 접어서 접기선을 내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 끝부분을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렇게 돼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러면 거의 끝났어요. 자, 이 부분이 약간 어려우실 수 있어요. 여기 가운데 부분을 중심으로 생각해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. 이 안으로 넣어주시면 완성인데요. 저는 이게 넣기가 약간 힘들더라고요. 다른 건 쉬운데 넣기가 약간 힘들어요, 저는. 그래서 마지막으로 모서리 부분을 정리해주면은 끝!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어요. 헬리캠 촬영. 엄마야.
전 헬로키티 무늬를 사용해서 헬로키티가 있어요. 책상 속에 이렇게 돼요. 첨첨첨. 트로피, 제 히트 사진, 금메달 2개, 피아노, 옷장까지 있습니다. 갑작스레 소개해서 죄송하고요. 구독 한 엄마 죄송합니다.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싫어요는 안 되고 좋아요만. 죄송합니다. 이게 한 번 하면은 잘 다쳐요. 이렇게. 네, 지금까지 상자 만들기, 길쭉한 직사각형 상자 만들기 였습니다. 빠이빠이.